친구들 안녕. 말을 재밌게 하는 아저씨 금키 아저씨예요. 지난번에 여기 수족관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. 그래서 이곳을 더 알아야겠다 싶어서 왔는데 나도 친구들처럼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곳을 잘 아는 담당자님을 모셔볼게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가위바위보? <laughs> 아, 센스 있으세요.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국립해양박물관에서 5년째 일하고 있는 김진태 학예사라고 합니다.
아, 학예사님 그러면 5년 동안 일을 하셨다고 하니까 여기에 가장 좋은 점이 뭐예요?
저희 박물관은 일단 뒤쪽에 넓은 바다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친구들 예뻐. 꼭 와야 돼. 아니, 그리고 제가 여기 알려고 왔으니까 좀 오늘 좀 도와주실 거죠?
아니요, 직접 한번 찾아보셔야 되지 않겠어요?
아, 방송을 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
아니, 지금 방송 중이라니까요.
<laughs> 아, 예능감 있는 곳. 아, 여기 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. 그럼 몇 군데를 찾으면 될까요?
총 한 5군데 정도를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요?
<laughs> 5군데. 알겠습니다.
네.
제가 베스트 5군데를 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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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이야. 찾아볼게요. 어머, 어머, 얘들아. <laughs> 자, 이렇게 도서관에서는 이 책장에 기대면 안 돼. 아저씨가 좀 약간 멋지게 모델 포즈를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네. <laughs> 자, 아니 해양박물관에 이런 도서관이 있다는 게 진짜 깜짝 놀랐어. 이런 책장 봤어? 와, 봐. 1층, 2층, 3층, 4층, 5층, 6층. 자, 여기서부터 로열층이야, 얘들아. 불빛이 들어와. 7층, 8층, 9층, 10층, 11층. 목 아파. 아니, 진짜 이렇게 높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큰 책장이 있으니까 왠지 책을 읽어도 뭔가 읽을 맛이 날 것 같아. 그러면 여기서 딱 책을 골라가지고 한번 책을 한번 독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 같이 책 읽을 준비됐어? 출발. 야, 아니 국립해양박물관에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친구들 내가 하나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까? 여기가 국내 유일한 해양박물관이다 보니까 뒤에 바다가 있잖아. 바다를 보면서 책을 읽을 수가 있다고. 자, 봐봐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돌려서 이 바다를 보는 거야. 책을 보면서. 아.
야, 진짜 view가 너무 좋다. 야, 부산 바다를 보면서 이 책을 본다. 친구들, 이게 바로 힐링 아니겠어요? 진짜 이거야말로 찐찐찐찐 첫 번째 찐이야. 안녕 친구들, 자주 보니까 반갑네. 안녕. 또 싫어하네. <laughs> 아니 뭐 나만 좋아하면 되지. 친구들이 왜 좋아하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친구들을 만나서 여기 국립해양박물관에 어떤 점이 좋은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. 가볼까요? 어머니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 아이들이 너무 해맑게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시간 좀 뺏으려고.
네. 네.
<laughs> 어떤 일로 여기 국립해양박물관에 오시게 된 거예요?
부산 여행하는 김에 아이들한테 공부가 될 것 같아서 국립해양박물관에 오게 됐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.
아니 애들이 지금 보니까 이제 형하고 동생 같은데 우리 형아 인사 한번 하자.
네.
몇 살 누구예요?
안녕하세요. 저는
저는
9살 김태민입니다.
김태민.
네.
초등학교 어디예요?
문정초등학교.
문정초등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어. 안녕 해봐. 안녕.
안녕.
<laughs> 자, 우리 동생은?
문정 병설.
문정평할지원 7달 김신후입니다.
일곱 달이에요, 일곱 달. <laughs> 아, 그러면 우리 형한테 먼저 물어볼게요. 물고기들 보니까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? 뭐가 제일 예뻐?
푸른 바다 거북이요.
푸른 바다 거북이?
아, 잘 안 나오.
거북이 잘 안 나오는데 그거 봤어요?
네.
나는 못 봤는데 어떻게 생겼어, 거북이가?
그냥
등딱지가 있고,
등딱지가 있고.
발톱이 없고, 지느러미가 칼처럼 생겼어요.
아, 아니 이렇게 보는 것 자체가 진짜 살아있는 교육이거든요. 아니 근데 그거 알아요, 친구? 동생 내가 재밌는 하나 얘기해 줄까?
신우 봐봐, 신우.
여기 있는 물고기들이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들도 있는데 이 바다 거북이는 이 바다에서 좀 아픈 친구를 데려와서 지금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.
맞다?
응.
그러니까 우리가 쓰레기 버리고 그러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돼요?
안 되지. 그런 쓰레기를 버려가지고 거북이가 상처를 받았는데 치료하고 있는 중이야.
아.
나중에 치료가 되면 다시 바다로 갈 수도 있대요.
네.
신기하죠?
네.
어머니 아이들과 함께 국립해양박물관에 와보니까 어떠셨어요?
책으로만 봤던 물고기들을 실제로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. 더군다나 국립해양박물관이라 무료로 볼 수 있어서 <laughs> 더 좋았습니다.
마타마타 거북.
알겠습니다.
네.
우리 친구들도 좋았어요?
네.
네.
아이들이 좋다고 하니까 얘가 진짜 찐인 것 같아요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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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. 여기가 두 번째 찐이야.
찐이야.
친구들, 금표 아저씨가 뽑은 찐이야 세 번째 베스트 장소 바로 상설 전시실입니다. 상설 전시실은 1실과 2실로 나눠져 있는데 오늘은 좀 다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<laughs> 1실을 소개할 거예요. 1실은 항해선박관, 해양역사, 인물관, 그리고 해양문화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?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친구들, 여기가 해양문화관인데 이 배 보여요? 이 배가 전라북도 부안군 위도면에서 행해지는 위도 띠뱃놀이라는 거예요. 아니, 여기 배 안에 사람이 타는 게 아니라 이 우리 바다에 계신 신에게 뭐 이번 한 해도 농사를 좀 잘 부탁드립니다라는 뜻으로 이 곡물이나 이 과일 같은 걸 넣어서 신에게 바치는 이런 놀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야, 진짜 우리 선조들의 지혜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문화관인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죠? 야, 이 두 번째 배, 이 거북선입니다. 자, 이 배를 보기 위해서 해양역사 인물관에 왔습니다. 이 거북선 하면은 국내 최초, 이 세계 최초로 이 철갑선으로 해서 이 배를 만들었는데, 우리나라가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님께서 나를 따르라 해서 왜구들을 탁탁탁탁 격파를 하셔가지고 우리나라를 안전하게 지켰다는 바로 그 역사의 배, 아, 이 거북선입니다. 여러분, 이 역사의 배, 이 거북선만 봐도 정말 뜻깊지 않습니까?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친구들 아직 배가 하나 더 있어. 이 배는 진짜 커요. <laughs> 자, 세 번째 배 만나러 가보시죠. 항해 선박관까지 둘러보면서 상설 전시실을 다 둘러봤는데요. 친구들 보니까 어때요? 아, 국립해양박물관에 오면 여기는 꼭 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죠. 아저씨가 말했잖아. 여기가 찐찐찐찐 세 번째 찐이라고. 아, 시원하다. 아, 진짜 바닷바람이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. 근데 여기가 경치가 그렇게 유명하대요, 친구들. 뒤에 보면 오륙도라는 게 있는데, 이 동쪽에서 보면은 6개의 바위가 있고 이 서쪽에서 보면은 5개의 바위가 있다 해서 오륙도라고 불린대요. 여기가 아저씨가 찾은 찐찐찐찐 찐이야 베스트 장소 네 번째. 학예사님, 베스트 5 찐을 찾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둘러봤는데 이 도서관도 있고 상설 전시실도 있고 수족관도 있고 옥상까지 봤는데, 아, 마지막 한 군데를 결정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
마지막 한 군데를 못 찾으셨어요?
아, 못 찾은 거죠?
<laughs> 마지막 한 군데의 힌트는 이 주변입니다.
<laughs> 힌트. 주변?
주변이 이건데?
네.
예, 국립해양박물관.
정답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알려드릴까요?
예.
바로 정답은 바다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 국립해양박물관과 이 모든 공간이 마지막 장소입니다.
아, 그래요. 우리 친구들 여기 실제로 와서 보면 이 주변이 다 바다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view가 너무 예뻐요. 아, 그래서 이게 마지막이었군요.
네.
친구들 보니까 어때요? 놀러 오고 싶죠? 엄마 쫄라서 빨리 와야 돼요. <laughs> 자, 우리 친구들 국립해양박물관으로 놀러 오세요.
놀러 오세요.